지난번 기중기 시험에서 실격당해 풀이 죽어있던 그녀가 다시 굴착기 연습장에 나타났다. 교관의 지도하에 조종간을 잡고 기초 동작을 익히고 있다. 조심스레 흙을 담아 올리기를 천천히 반복한다. 처음 잡아보는 조종간이라 그런지 서툴고 떨리는 모습이 역력하다. 그래도 침착하게 스틱을 조종해 붐대를 올리고 내리기를 반복하는 모습이 대견하다. 호흡을 가다듬어 보지만 마음대로 조종이 되지 않는 것 같다. 그래도 몇 번을 반복해서 제법 많은 양의 흙을 버킷에 담는다. 서서히 붐을 당겨 위로 올려보기도 하고 다시 내리는 작업을 반복해서 연습을 한다. 버킷을 접고 펴는 동작도 수차례 반복하며 기본기를 익히고 있다. 내친 김에 평탄 작업까지 해보는 욕심도 부리고 있다. 남이 하는 걸 볼 때는 쉽게 보이는데 말같이 쉽게 장비가 작동해주지 않는 모양이다. 결국 기본 평정량도 채우지 못하는 실력이 들통나고 말았다. 다시 호흡을 가다듬고 천천히 조종간을 작동시켜보지만 여전히 평정량도 채우지 못하고 있다. 결국 특별 훈련을 받기 위해 다른 장비로 배치받았다. 그래도 조금 전보다는 제법 흙을 많이 채우고 조종법도 부드럽게 손에 익혔다. 세 시간째 계속 연습을 하다 보니 자신이 붙은 것 같다. 이어 스윙 연습을 시작했다. 흙을 버켓에 가득 담고 스윙을 하는 모습이 기사가 다 된 모양새다. 버켓을 열고 닫고 흙을 채우고 회전해서 흙을 내리고 다시 담아 스윙으로 되돌아오는 작업을 반복한다. 멀리서 호랑이 교관이 그녀의 운전을 지켜보고 있다. 그래도 자신이 있는지 스윙 작업도 제법 잘한다. 이제 버켓 작업에 자신이 붙었고 마음껏 스윙 작업을 해도 될 만큼 실력이 붙은 모양이다. 교관이 보는 앞에서 보란듯이 흙을 채우고 회전해서 흙을 내려놓는 모습이 당차게 보인다. 바로 그때였다. 굴착기 작업이 별거 아니구나 생각하고 자신있게 스윙 레버를 밀어버린 것 같다. 암대를 제대로 펴지 않고 스윙을 한 결과 중간 경계선 폴대를 들이받고 말았다. 결국 대형 사고를 쳤다.